안녕하십니까. 이대째 신선한 건어물만을 판매하고 있는 만복건어물입니다. 저희 만복건어물에서는 다양한 건어물을 판매하고 있으며 믿고 드실 수 있는 건어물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판매를 하고 있으며 최상의 서비스로 다가가는 만복건어물이 되겠습니다. 아무래도 신선한 건어물을 판매하고 고객과의 신뢰를 쌓고 또 진심 어린 서비스를 이어온 결과 케이태그 인증을 받은 것 같습니다. 매일 아침 제가 경매장에 나가 직접 건어물을 골라오는데 부모님께서 하시는 노하우를 물려받아 이 분야의 장인 정신으로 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신선하고 맛있는 건어물만을 제공하는 만복건어물이 되겠습니다.